나마스테. 오늘 기분 좋아요?
나마스테. Very good.
기분 완전 좋으신 것 같아. 아이씨. 오늘 셋째 집에서 쉰대요. 내일 가는데.
내일 가서 마음이 아프대요. 내일 가서 마음이 아파가지고 조금 마음을 추스려야 된다고. 는 뻥이고.
보고 있어?
거의 다 왔어.
마지막 몇 분 걸려?
21분.
여러분들을 지금 간디공원에 와 있습니다.
사람들이 신발 벗는 게 신기해.
뭐야 여기는? 여기도 들어가야 해.
별로 신경 안 쓰는 것 같아.
아리주에.
내가 약간 인도 사람들이랑 결이 맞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 나도 다 아리주엘이잖아. 근데 이게 아리주엘을 잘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내 생각이 있어. 나는 아리주엘인데 상대는 아리주엘이 아니라는 것을, 아닐 거라는 것을 항상 인지하고 살아야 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뭐해?
뭐 사랑해요 이런 거 아니.
나도 사랑한다 애기야.
그냥 내가 듣고 싶은 대로 그냥 듣는 거야 사실.
철컹철컹인가?
좋은 것만 듣고 살면 되지.
아니 저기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살면 돼.
와, 오늘 뭔가 날씨가 참 그러네.
델리에서의 마지막.
빨리빨리 가라고 이러는 건가?
길고 길었던 인도의 날이
인도의 마지막이 이렇게 장식되는구나. 오늘은 구름이 다 했다. 그냥 딱 이렇게 보는 약간 좀 평화로운 곳인 것 같은데? 간디가 있는 건 아니잖아.
유해가 있지 않을까?
없을 것 같은데?
화장을 했던 곳인가?
간디 화장해서.
아, 저기야.
간디도 신인가?
신격화 돼 있을 것 같은 뭔가 느낌이 있다.
사람들이 얼마나 존경을 하면은 모든 돈에 다 간디가 들어가고.
난 옛날에는 진짜 하나도 관심이 없었거든? 그런 게? 뭐라 그러지? 사람들한테 죽어서 존경받는 거에 대한 그런 게 죽으면 끝인데, 죽으면 끝은 맞는데 내가 죽었을 때 사람들이 잘 죽었다 이거보다는 내 죽음을 슬퍼해 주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어.
저기 반대편에도 뭐 있는 것 같은데?
반대편도 가보자.
뭐야 이거? 이거 봐봐, 이거 비가 얼마나 많이 왔는지 알겠죠?
무릎까지 오는데 이거?
어디까지 와? 한 번 더 내려가냐? 와우. 아니 어제도 어제지만은 그거 다 빠지고 나서 오늘 또 다시 온 거라서.
물 한 40cm 정도 찬 것 같은데? 오, 봤어?
뭐냐?
짱 재밌겠다.
뭐 저 사람 뭐 엎어지던데? 슬라이딩 하던데? 자식 달린다. 달린다. 달린다.
왜 이렇게 많이 뛰어?
와.
저렇게 돼.
그런데?
재밌게 사네.
아까 되게 안정적으로 빵댕이 이렇게
너도 해봐.
맞아.
안 할게.
이거 not allowed인가?
뭐?
그건 없겠지?
아, 뭐 그런 거는 아래서 잡았을 건 만약에 안 되면?
그니까. 여기 뭐가 있는 것도 아니야. Temple도 아니니까.
여긴 거의 그냥 공원이네.
밑에서 오는 게 더 이쁘네.
너무 평화롭다.
노래도 갑자기 노래 틀어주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간디 씨.
근데 그 간디는 갠지스에서 안 하셨대?
저거 우리가 모르지? 뭐 그냥 공원? 공원 느낌이야. 그럼 가자꾸나.
나와라.
아, 이제 나가야 돼요?
아,
악셔되면 안 들어갈 거야?
못 들어가.
왜?
끝나서. 그래서 악셔댐을 못 들어가니까 악셔댐 station can see the Akshardham.
Chancy तो दिल्ली गेट में you battery rickshaw Delhi Gate metro.
Ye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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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know, I know, I know, I know. Just I ask. Have you ever seen the Akshardham? You saw?
No, direct नहीं। Delhi Gate metro, Delhi Gate metro.
Okay. 말이 안 오케이.
오케이, 50.
아니, 내가 이때까지 항상, 아니, 아직은 유럽 가기 전까지 그럴 것 같아.
뭐?
뭐?
아니, 아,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잘 안 돼서, 아, 말이 안 통해서 어떡하지, 진짜 큰일 났다 이라고 생각이. <laughs> 내가 문제가 아니었어.
사람들이.
여기가 다 영어가 안 돼. 뭔 얘기인지 이해를 못.
근데 영어 잘하는 사람들도 은근 있잖아.
누가 인도가 영어 공용이라 했습니까?
여기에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여기 맞죠?
여기에요.
졸려요. 너무 졸려.
안 통하네. 나냐봐.
아니야 봐. 오늘은 인도 델리의 지하철 갑니다.
인도 델리의 거의 마지막 날에 인도 델리 지하철 타기. 델리 버스 안 타봤다 생각해보니까. 뭐 콜카타랑 비슷할라나?
뭐 지하철?
야, 나는 콜카타가 얘들이 hell이라 그랬는데 난 콜카타가 좋은데. 사람 사는 냄새 많이 나던데.
아, 조심해라. Be careful 해라.
와, 진짜 여기는 왜 이렇게, 아니 이게 우리 신발이 미끄러운 게 아니야. 가는 데마다 미끄러워.
우리 신발 미끄러운 거야. 어디야, 어디야? 악샤댐? Nice.
아, 영상 틀지 말란 거 없네. 찌그러져 있습니다. 이거 서울 지하철 못지 않은데요? I know India. 순들이? 순들이? 순들이.
지하철에서 작업 걸고 계시는 김홍갈 씨.
아니 단어를 아는 게 순다라, 순들이.
작업 거시는.
순다라. 야. <laughs>
번호 땄어?
웃음만 줬어, 웃음만.
아, 번호는 안 땄고?
아, 그런 게 아니라니까. 내가 단어를 몰라서 그거 뭘 말한 거야.
아닌 것 같은데.
날 희대의 작업군으로 만들지 말라.
वीडियो है क्या? YouTuber?
야, 비디오 유튜버.
야, 유튜버, 유튜버.
कौन सा चैनल का नाम?
Oh my god.
We not popular. Selfie, selfie.
Yeah.
Subscribe
Subscribe.
Yeah.
Really?
Ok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my friend.
Yeah, no. 기다려봐.
5년 만에 지어진 거래.
이렇게 보면 사진을 찍을 수 있대야.
This is 악샤댐. 악샤댐.
구글맵에 따르면 11,000명의 장인들이 5년 만에 만들었다고 합니다.
11,000명은 봤다.
갈까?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닫았나? 진짜 봐보자.
Hello friend? Hello friend? 악샤댐 close?
When finish time? Closing time.
You know, finish time, closing time. No?
Slowly. 6:30.
Last century.
Last entry 6:30?
6:30.
No.
Really?
아.
उसके बाद entry no allow.
아, 몰라?
No allow.
아. 빨리 와.
우리 어디 가는데?
어? 일로 와.
어디로 가야 되냐?
몰라? 일단은 가야지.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데 왜 이걸 타?
요거 일단 우리 집 쪽으로 건너가는 거잖아.
이거 쭉 타면은 우리 집이야.
이 사람은 그냥 여기만 이렇게만 보러 온 거야.
아니 그냥 온 김에 들린 거요? 그냥 가긴 좀 그러니까. 이쁘게 생기긴 했네.
야, 어디서 주워왔어?
갑자기 저에게 몰라, 갑자기 나에게 애기를 맡겼어. 그 순들이, 아 순다라, 순다라.
개웃기네. <laughs>
애기를 나에게 쉽게 맡기다니.
야,
인도의 지하철을 타면 갑자기 애기를 맡깁니다.
<laughs> 그 다음 뭐 하냐? 사진 찍는다. <laughs>
자기 애기들 이뻐해주라.
뭐야? 그 다음 그냥 가.
<laughs> 뭔데 이거?
<laughs> 그냥 갔어 이제. 그러고 나서 어이가 지대로 없어버린다.
냄새 안 나?
아니 형만 먹어야지 나한테만 들어가냐?
뭐 손 냄새?
기호이 언니가 뭔지 알아? 야야야 손 축축해 하면서 나한테 손 줘. 내 손 아니야.
아니 봐봐, 그럼 티나니까 일부러 이렇게 긁는 척 하면서 이렇게 한번 한 거지.
아니 코 긁는 척 하면서 맡아.
저거라고 형이 맡아야지. 나를
아무것도 안 났나 봐.
그거 됐네.
애기 냄새야, 똥 냄새 안 난대.
아.
애기 똥 냄새 났어.
이거 없네.
야, 지하철 몇 분 탔다고 날이 검해졌어.
지하철을 40분밖에 안 탔어.
야, 이거 뭐 맛있어 보이지 않냐?
뭐 먹는겨?
모르겠다.
뭐 맛있어 보인다.
우리 이거 먹자. 프라이 모모 one. 예. How much? 60. 60. 다녀봐. 자, 먹자. 치킨 모모. 뜨거울 것 같은데? 그렇게 바로 넣어버린다고?
여기서 먹으면
레알?
만두 주세요. 만두 타플.
맛있어, 맛있어. 오랜만에 이렇게 맛있는 거 먹는다?
개맛없나요?
응.
그치?
맛없다고?
마요네즈가 맛있네.
아니도 꽉 차있어. 보이냐?
예.
어, 이래잖아요? 안 보인다.
아, 배고프다. 아까 저거 먹으니까.
아, 근데 오랜만에 저 만두 맛있네. 아, 마음에 들었다. 저 만두가 만약 집에 가는 길에 없어지면 문 닫았으면 정말 많이 슬플 것 같아.
나마스테.
नमस्ते.
나마스테.
Noodle. 이런 noodle밖에 없는데?
저기는 그 noodle이야?
Plain noodle.
어, 잠깐만. Plain noodle 있네?
Plain noodle이다. Plain noodle이네.
해볼까?
Plain noodle이 맞아 원래.
아, 맞아. 헐, 뭐야, 뭐냐?
이거 배요. 조심해.
조심해라, 깜짝이야.
요거만 요거.
아, 아파. 아, 아싸, 피 맛있다.
이걸로 할까?
아, 깊게 파였어. 아, 아파. 오늘 가서 만들어 먹을 것 국수랑 샀어요. 오라, 올라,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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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운전을 잘한다. 살발하게.
여기는 잘해야 돼. 나 살아남아야 돼.
여기 생존형이어가지고 다들 그게 장난이야. 그리고 설령 다도 그냥 괜찮아. 생명에 지장이 없잖아.
응, 알지.
알이죠.
먹어봐. 짜. 먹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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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볼래?
달려봐, 좀.
끓여보라고?
달려보라고.
먹어봐. 짜지?
진짜.
Are you veggie? Vegetarian?
먹어보라고?
No, no problem.
외국 애들 먹을 거 그렇게 다 안 먹더라.
오늘 저녁밥은 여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뭐뭐냐?
여기에 lollipop. 이게 치킨 칠리, 칠리 치킨. 이거는 아까 프라이드 모모. 이거는 아까 먹고 있던 케밥 롤. 그냥 똑같이 먹으면 되겠습니다.
짬롤.
밖에서 먹기. 우리 테라스에서. 숙소 테라스. 여기 좋아. 정말 좋아.
이게 원래 김치말이 국수를 만들어서 먹으려고 어제 육수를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누가 냉장고 코드를 뽑아놨네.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다른 거 먼저 먹고 있어.
응? 김치다.
에?
<laughs> 김치 맛 나지?
응.
<laughs> 야, 치킨 롤리팝에서 김치 맛이 나.
소리야.
뭐지?
뭐야?
상했나?
김치 맛은 좀 새롭다. 신기하다. 모모 이게 제일 맛있어.
냉동실 맛. 근데 모모가 제일 낫냐?
너무 제일 나아.
그러구나. 아, 이제 손으로 밥 못 먹겠네. 아.
아, 손 먹으면 되지.
만약 거기가 손을 쓰면 손 쓰고, 아니면 그 나라 그거를 따를 거야.
그래서 아마 수저랑 포크요. 아마.
그러겠지?
정말 적당한 문화는
젓가락 문화는 없지 이제. 그러니까 동남아에도 은근 젓가락 문화가 많이 그거 돼 있다.
면류가 많잖아.
그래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수고하세요. See you.